바바라 스미스 부인은 육십 대 초반의 과부로 뉴욕 교외의 아담한 이 층 집에서 아들 존과 임신 중인 며느리 에밀리와 함께 살고 있었다. 그녀는 과거 사무직으로 일하다 은퇴한 후 무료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헬스클럽에서 만난 젊고 매력적인 트레이너 케빈에게 마음을 빼앗기게 된다. 케빈은 바바라에게 달콤한 말들을 속삭이며 그녀의 환심을 샀고 바바라는 마치 이십 대 소녀처럼 사랑에 빠져버렸다. 존, 에밀리, 너희에게 할 말이 있단다. 어느 날 저녁 식사 자리에서 바바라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존과 에밀리는 의아한 표정으로 어머니를 바라보았다. 실은 내가 케빈과 함께 사업을 시작하기로 했어. 바바라의 폭탄 선언에 존은 들고 있던 포크를 떨어뜨릴 뻔했다. 사업이라니 어머니? 그게 대체 무슨 말씀이세요? 에밀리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시어머니를 바라보았다. 우리가 근사한 사업 아이템을 발견했거든. 케빈이 아주 유망한 사업이라고 했어. 여기에 투자하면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우리도 저택을 사서 이사 갈 수 있다고 했단다. 바바라는 한껏 들뜬 목소리로 말했다. 어머니, 그 돈은. 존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저와 에밀리가 결혼할 때부터 모아온 돈이잖아요. 아기가 태어나면 쓰려고 했던. 안다, 알아. 하지만 이 사업이 성공하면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데 뭐하러 푼 돈에 연연하니? 그리고 너희는 아직 젊으니까 돈은 또 모으면 되잖니. 바바라는 아들의 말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대꾸했다. 그래도 어머니, 너무 위험한 일이 아닐까요? 저는 케빈이라는 사람을 잘 알지도 못하고. 에밀리가 조심스럽게 의견을 말했다. 에밀리, 넌 빠져. 이건 우리 가족 일이야. 바바라는 며느리의 말을 퉁명스럽게 자르며 말했다. 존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어머니가 저렇게까지 나오시니 더 이상 말릴 방법이 없었다. 그는 에밀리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하며 결국 어머니의 뜻대로 하기로 했. 며칠 후 바바라는 존이 관리하고 있던 자신의 통장에서 돈을 모두 인출해 케빈에게 건넸다. 케빈, 이 돈이면 충분하지? 우리 꼭 성공해서 저택에서 함께 사는 거야. 바바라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물론이죠. 바바라, 걱정 마세요. 제가 반드시 성공시켜드릴게요. 케빈은 돈을 받아들고 씩 웃으며 말했다. 그날 이후 바바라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했다. 매일같이 케빈을 만나러 헬스클럽에 갔고 값비싼 옷과 화장품을 사들이며 자신을 꾸미기 시작했다. 에밀리에게는 사사건건 트집을 잡으며 전에는 하지 않던 잔소리를 늘어놓았다. 에밀리, 집안 청소가 이게 뭐니? 먼지가 쌓였잖아. 에밀리, 오늘 저녁은 너무 늦는 거 아니니? 내가 배고프다고 했지. 에밀리, 너는 애엄마가 될 사람이 그렇게 뚱뚱해서 되겠니? 좀 움직여. 에밀리는 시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당황스러웠지만 임신 중이라 예민해진 탓이려니 하고 참았다. 하지만 바바라의 행동은 점점 더 심해졌다. 어느 날 에밀리가 장을 보러 간 사이 바바라는 에밀리가 아끼는 화분을 깨뜨려버렸다. 어머, 미안하구나.
내가 실수로 그랬어. 하지만 너무 낡은 화분이었어. 내가 나중에 더 좋은 걸로 사주마. 바바라는 사과하는 척했지만 전혀 미안한 기색이 없었다. 또 다른 날은 에밀리가 늦은 밤까지 재택근무를 하고 있을 때 바바라는 쿵쾅거리며 청소기를 돌리기 시작했다. 에밀리, 너 때문에 집이 너무 지저분해서 청소를 안 할 수가 없구나. 시끄러워도 좀 참아라. 에밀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어머니, 지금 시간이 몇 신데요? 저 일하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일? 네가 하는 게 무슨 대단한 일이라고. 그리고 여긴 내 집이기도 해. 내가 청소하겠다는데 무슨 상관이니? 바바라는 뻔뻔스럽게 대꾸했다. 에밀리는 눈물을 글썽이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그녀는 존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지만 존은 어머니를 두둔하기만 했다. 에밀리, 어머니가 요즘 좀 예민하셔서 그래. 케빈과 사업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것 같. 네가 조금만 이해해주렴. 에밀리는 남편의 말에 실망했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다. 그녀는 그저 하루빨리 이 상황이 끝나기만을 바랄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에밀리는 우연히 바바라와 케빈의 통화 내용을 듣게 되었다. 케빈, 우리 계획은 잘 되어가고 있는 거지? 그 멍청한 며느리가 눈치채진 않았겠지. 걱정 마세요, 바바라. 그 늙은 여우가 눈치챌 리 없죠. 곧 모든 게 끝날 거예요. 에밀리는 큰 충격을 받았다. 케빈은 처음부터 바바라를 속일 생각이었던 것이다. 그녀는 이 사실을 존에게 알렸지만 존은 믿지 않았다. 에밀리, 그럴 리가 없어. 케빈은 좋은 사람이야. 어머니가 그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시는데. 에밀리는 답답한 마음에 눈물만 흘렸다. 결국 며칠 후 존은 마지못해 어머니의 뜻대로 하기로 했다. 그는 에밀리에게 미안한 마음을 전하며 괴로운 결정을 내렸다. 에밀리, 정말 미안해. 어머니를 계속 이렇게 놔둘 수는 없어. 그리고 그 돈, 어머니께서 평생 힘들게 일해서 모으신 거잖아. 어머니 행복을 위해서 쓰신다는데 자식으로서 막을 명분도 없고. 존의 눈가가 촉촉해졌다. 에밀리는 남편의 마음을 이해했지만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존, 그래도 이건 아니야. 그 돈은 우리 미래를 위한 거였잖아. 아기가 태어나면. 에밀리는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 존은 에밀리를 꼭 안아주었다. 미안해, 에밀리. 하지만 어머니께서 저렇게까지 원하시는데 어떻게 말릴 수 있겠어. 어머니께서 행복해지신다면 그걸로 된 거야. 며칠 후 바바라는 존이 관리하고 있던 자신의 통장에서 돈을 모두 인출해 케빈에게 건넸다. 케빈, 이 돈이면 충분하지. 우리 꼭 성공해서 저택에서 함께 사는 거야. 바바라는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물론이죠, 바바라. 걱정 마세요. 제가 반드시 성공시켜 드릴게요. 케빈은 돈을 받아들고 씩 웃으며 말했다. 마치 모든 것이 계획대로 되고 있다는 듯이. 그날 이후 바바라는 마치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했다. 매일같이 케빈을 만나러 헬스클럽에 갔고 값비싼 옷과 화장품을 사들이며 자신을 꾸미기 시작했다. 에밀리에게는 사사건건 트집을 잡으며 전에는 하지 않던 잔소리를 늘어놓았다.
마치 자신의 갑작스러운 변화를 정당화라도 하려는 듯이. 에밀리, 집안 청소가 이게 뭐니? 먼지가 쌓였잖아. 에밀리, 오늘 저녁은 너무 늦는 거 아니니? 내가 배고프다고 했지. 에밀리, 너는 애엄마가 될 사람이 그렇게 뚱뚱해서 되겠니? 좀 움직여. 에밀리는 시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변화에 당황스러웠지만 임신 중이라 예민해진 탓이려니 하고 참았다. 하지만 바바라의 행동은 점점 더 심해졌다. 마치 에밀리를 괴롭히는 것에서 즐거움을 찾는 사람처럼. 어느 날 에밀리가 장을 보러 간 사이 바바라는 에밀리가 아끼는 화분을 깨뜨려버렸다. 어머, 미안하구나. 내가 실수로 그랬어. 하지만 너무 낡은 화분이었어. 내가 나중에 더 좋은 걸로 사주마. 바바라는 사과하는 척했지만 전혀 미안한 기색이 없었다. 또 다른 날은 에밀리가 늦은 밤까지 재택근무를 하고 있을 때 바바라는 쿵쾅거리며 청소기를 돌리기 시작했다. 에밀리, 너 때문에 집이 너무 지저분해서 청소를 안 할 수가 없구나. 시끄러워도 좀 참아라. 에밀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어머니, 지금 시간이 몇 신데요? 저 일하고 있는 거 안 보이세요? 일? 네가 하는 게 무슨 대단한 일이라고. 그리고 여긴 내 집이기도 해. 내가 청소하겠다는데 무슨 상관이니? 바바라는 뻔뻔스럽게 대꾸했다. 에밀리는 눈물을 글썽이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그녀는 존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지만 존은 어머니를 두둔하기만 했다. 에밀리, 어머니가 요즘 좀 예민하셔서 그래. 케빈과 사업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것 같아. 네가 조금만 이해해주렴. 에밀리는 남편의 말에 실망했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다. 그녀는 그저 하루빨리 이 상황이 끝나기만을 바랄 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존은 에밀리에게 중대한 제안을 했다. 에밀리, 우리 어머니께 돈을 드리고 새 출발하자. 이 집은 어머니께 드리고 우리는 어머니와 케빈이 투자한 돈으로 새 집을 사는 거야. 어머니도 그걸 원하시고. 존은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에밀리는 깜짝 놀랐다. 존, 그게 무슨 말이야? 어머니께 집을 드리자고? 그리고 케빈을 믿는 거야? 어머니께서 행복하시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니겠어? 그리고 케빈이 어머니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 같아. 어머니께서 그렇게 행복해하시는 모습은 처음 봐. 존은 애써 태연한 척했지만 그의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에밀리는 남편의 말에 동의할 수 없었다. 케빈은 분명 사기꾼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존이 저렇게까지 나오니 더 이상 고집을 부릴 수도 없었다. 존, 정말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렇게 해. 하지만 난 여전히 불안해. 에밀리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에밀리는 무거운 마음으로 옆집에 사는 수잔에게 이 모든 일을 털어놓았다. 수잔은 바바라와 오랫동안 이웃으로 지내온 중년 여성이었다. 에밀리, 그건 정말 안 된 일이구나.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 바바라는 원래 심성이 나쁜 사람이 아니야. 아마 지금은 그저 외로워서 그런 걸 거야.
수잔은 에밀리의 등을 토닥이며 위로했다. 외로움이란요? 케빈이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에밀리는 이해할 수 없다는 듯 말했다. 겉으로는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바바라는 속으로는 많이 외로웠을 거야. 남편을 잃고 아들은 결혼해서 분가하고 누구나 그럴 때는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어지는 법이거든. 아마 케빈이 그 빈자리를 파고든 거겠지. 수잔의 말을 들으니 에밀리는 그제야 바바라의 행동이 조금은 이해가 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에게 그렇게 함부로 대하는 건, 물론 그건 잘못된 행동이지. 하지만 바바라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이해해야 해. 아마 케빈에게 푹 빠져서 너를 질투하는 걸지도 몰라. 젊고 아름다운 네가 아들 옆에 있는 게 불안했던 거겠지. 에밀리는 수잔의 말에 마음이 조금 누그러졌다. 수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대로 어머니께 모든 걸 드리고 떠나는 게 맞는 걸까요? 글쎄, 그건 네가 결정할 일이지만 내 생각엔 바바라와 다시 한번 진지하게 대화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케빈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말고 그저 어머니로서 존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고 며느리로서 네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말해보렴. 어쩌면 바바라도 내 진심을 알아줄지도 몰라. 수잔은 조심스럽게 조언했다. 에밀리는 수잔의 말대로 해보기로 결심했다. 그날 밤, 에밀리는 용기를 내어 바바라의 방을 찾았다. 어머니, 저랑 잠시 이야기 좀 해요. 바바라는 놀란 눈으로 에밀리를 바라보았다. 무슨 일이니, 에밀리? 난 지금 바쁜데. 어머니, 그동안 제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어머니 마음을 몰라드려서 죄송해요. 에밀리는 최대한 진심을 담아 이야기했다. 바바라는 여전히 퉁명스러운 표정이었다. 그래서 어쩌라는 거니? 어머니께서 저를 미워하신다는 거 알아요. 하지만 저는 정말 어머니를 존경하고 존을 사랑해요. 어머니께서 저희와 함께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에밀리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바바라는 잠시 말이 없었다. 그러다 이내 한숨을 내쉬며 입을 열었다. 에밀리, 나도 너를 미워하는 건 아니야. 그저, 그저 외로웠어. 존이 결혼하고 나니까 마치 내 곁을 떠난 것 같았어. 케빈은 그런 내 마음을 알아주는 것 같았고. 바바라의 눈에도 눈물이 고이기 시작했다. 어머니, 저도 어머니 마음 이해해요. 하지만 케빈은 어머니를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은, 에밀리는 차마 말을 잇지 못했다. 아니야. 케빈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넌 그 사람을 몰라. 바바라는 갑자기 화를 내며 소리쳤다. 어머니, 제발 제 말을 믿으세요. 그 사람은 사기꾼이에요. 에밀리도 감정이 격해져 목소리가 높아졌다. 두 사람의 다툼은 점점 커졌고 결국 존이 방에서 나와 그들을 말려야 했다. 엄마, 에밀리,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그만 좀 해. 존은 화가 난 목소리로 말했다. 존, 네 아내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알아? 케빈이 사기꾼이래.
바바라는 억울하다는 듯 말했다. 에밀리, 너 정말 왜 그래? 케빈이 왜 사기꾼이라는 거야? 존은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에밀리를 바라보았다. 어머니랑 케빈이 하는 통화 내용을 들었어. 케빈은 어머니를 속이고 돈을 가로채려는 거야. 에밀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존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말도 안 돼. 어머니가 그럴 리가 없어. 존, 제발 내 말을 믿어줘. 이건 정말이야. 에밀리는 눈물로 호소했지만 존은 여전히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다. 에밀리, 너 혹시 어머니가 케빈이랑 잘 지내는 게 질투나서 그러는 거 아니야? 정말 실망이다. 존은 차가운 눈빛으로 에밀리를 쏘아보았다. 에밀리는 큰 충격을 받았다. 남편마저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다니. 그녀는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었다. 그래, 나 질투하는 거 맞아. 당신 어머니가 당신을 빼앗아가는 것 같아서. 그래서 질투났어. 됐어? 에밀리는 울부짖으며 방으로 뛰쳐들어갔다. 그날 밤 에밀리와 존은 심하게 다투었고 결국 존은 어머니의 편을 들며 에밀리에게 큰 상처를 주고 말았다. 에밀리는 더 이상 이 집에 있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짐을 싸서 친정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다음 날 아침 에밀리는 존에게 쪽지 한 장을 남겨두고 집을 나섰다. 존, 나 떠나. 더 이상 당신과 어머니를 견딜 수 없어. 아기가 태어나면 연락할게. 에밀리가 떠난 후 존은 큰 충격과 슬픔에 빠졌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문제는 바바라였다. 바바라는 케빈과 함께 호화로운 생활을 즐기기 시작했다. 매일같이 비싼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명품 쇼핑을 하고 고급 호텔에서 숙박을 했다. 존은 어머니가 걱정되었지만 케빈과 함께 있는 바바라는 마치 다른 사람처럼 보였다. 그녀는 존의 전화를 받지 않았고 집에 들어오지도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존에게 경찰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 케빈이 사기 혐의로 체포되었다는 소식이었다. 존은 급히 경찰서로 달려갔고 그곳에서 초췌한 모습의 바바라를 발견했다. 엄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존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바바라는 눈물만 흘릴 뿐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경찰은 존에게 케빈이 바바라를 포함한 여러 여성들에게 접근하여 거액의 돈을 뜯어낸 사기꾼이라고 설명했다. 바바라는 케빈에게 모든 돈을 잃었고 심지어 존의 집까지 담보로 잡혀 빚을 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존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어머니는 사기를 당했고 자신은 집까지 잃게 된 것이다. 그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바바라를 바라보았다. 엄마, 왜 그러셨어요? 왜 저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 바바라는 고개를 숙인 채 흐느껴 울었다. 미안하다. 존, 내가 어리석었어. 케빈이 나를 사랑한다고 믿었어. 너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어. 존은 어머니의 어깨를 감싸 안았. 엄마, 이제 다 괜찮아요?
제가 어떻게든 해결해 볼게요. 존은 에밀리에게 전화를 걸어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다. 에밀리는 놀랐지만 존을 탓하지 않았다. 존, 정말 안 됐어. 하지만 너무 자책하지 마. 어머니께서 큰 충격을 받으셨을 텐데 잘 보살펴드려. 에밀리는 오히려 존을 위로했다. 존은 에밀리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했다. 에밀리, 정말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내가 너를 믿지 못해서. 괜찮아. 존, 이제라도 어머니께서 진실을 알게 되셨으니 다행이야. 아기가 태어나면 함께 어머니를 만나러 가자. 에밀리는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다. 존은 에밀리와 통화를 마친 후 다시 한번 힘을 내기로 결심했다. 그는 변호사를 찾아가 법적인 조언을 구했고 집을 되찾기 위해 백방으로 노력했다. 바바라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후회하며 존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 존, 정말 미안하다. 내가 너에게 큰 짐을 지웠구나. 에밀리에게도 미안하다고 전해줘. 엄마, 이제 와서 그런 말씀 마세요. 다 잘 될 거예요. 제가 꼭 집을 되찾을게요. 존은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다. 몇 달 후 존의 노력 덕분에 집을 되찾을 수 있었고 케빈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 바바라는 이 사건을 통해 큰 교훈을 얻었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게 되었다. 그녀는 에밀리에게도 진심으로 사과했고 에밀리는 그런 시어머니를 용서했다. 그리고 얼마 후 에밀리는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다. 존과 에밀리 그리고 바바라는 다시 한 가족이 되었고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았다. 어느 날 저녁, 가족들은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엄마, 그때 왜 케빈을 그렇게 믿으셨어요? 존은 조심스럽게 물었다. 바바라는 쓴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그때는 내가 너무 외로웠던 것 같아. 너희가 결혼하고 나니까 왠지 모르게 내 곁을 떠난 것 같았거든. 케빈은 그런 내 마음을 잘 알아줬어. 나한테는 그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지. 엄마, 이제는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저희가 있잖아요. 그리고 손자도 태어났고요. 에밀리는 바바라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그래, 엄마. 이제는 저희와 함께 행복하게 지내시면 돼요. 존도 어머니의 어깨를 다정하게 감쌌다. 바바라는 가족들의 따뜻한 사랑에 눈시울이 붉어졌다. 고맙다, 얘들아. 내가 정말 어리석었어. 너희에게 큰 상처를 줘서 미안해. 엄마, 이제 다 지난 일이에요. 앞으로는 저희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요. 존은 어머니를 꼭 안아주었다. 그날 밤 가족들은 오랜만에 함께 웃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바바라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반성하고 진정한 가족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다. 그리고 앞으로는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겠다고 다짐했다. 몇 달이 지나고 에밀리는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다. 존은 기쁨에 벅차 에밀리에게 연신 고맙다는 말을 전했다. 에밀리, 정말 고마워. 당신과 우리 아들을 보니 세상 그 무엇보다 행복해. 존, 나도 행복해. 우리 세 가족 앞으로 행복하게 살자.
에밀리는 갓 태어난 아기를 품에 안고 환하게 웃었다. 바바라도 손자를 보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아가, 할머니란다. 네가 태어나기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 바바라는 조심스럽게 아기의 손을 잡았다. 존은 에밀리와 아기를 위해 그리고 바바라를 위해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다짐했다. 그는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구상했고 밤낮 없이 일에 매달렸다. 에밀리는 그런 존을 든든하게 지원하며 육아에도 최선을 다했다. 바바라는 손자를 돌보는 일에 기쁨을 느꼈고 에밀리에게도 진심으로 사과하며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었다. 그러던 어느 날 바바라는 존과 에밀리에게 조심스럽게 제안을 하나 했다. 얘들아, 내가 너희를 위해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단다. 선물이요? 그게 뭐예요? 엄마? 존은 궁금한 표정으로 물었다. 실은 케빈에게 사기당한 돈, 그중 일부를 되찾았단다. 변호사님이 애써주신 덕분이야. 바바라는 쑥스러운 듯 웃으며 말했다. 정말요, 엄마? 그게 정말이에요? 존은 깜짝 놀라 되물었다. 그래, 얼마 되지는 않지만 이 돈으로 너희 새 집 마련하는 데 보태렴. 그리고 나머지는 우리 손자 미래를 위해 저축해두고 싶구나. 바바라는 진심을 담아 말했다. 존과 에밀리는 바바라의 선물에 크게 감동했다. 엄마, 정말 고맙습니다. 하지만 이 돈은 엄마를 위해 쓰셔야죠. 존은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아니다, 얘들아. 나는 이제 너희와 함께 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해. 이 돈은 너희를 위해 쓰는 게 맞아. 바바라는 단호하게 말했다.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이 돈 소중하게 잘 쓸게요. 에밀리도 눈시울이 붉어졌. 그렇게 세 가족은 다시 한 집에 모여 살게 되었다. 존과 에밀리는 바바라가 준 돈으로 새 집을 마련했고 바바라는 손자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존의 사업도 점차 자리를 잡아갔고 가족은 경제적으로도 안정을 되찾았다. 어느 주말, 가족들은 오랜만에 나들이를 나섰. 존은 아기를 유모차에 태우고 에밀리와 바바라는 그 옆에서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며 산책을 즐겼다. 엄마, 저랑 에밀리가 처음 만났을 때 기억하세요? 존이 문득 옛 추억을 떠올리며 말했다. 그럼 기억하고 말고 그때 네가 에밀리를 얼마나 좋아했니? 엄마 눈에는 다 보였단다. 바바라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때는 어머니께서 에밀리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줄 알았어요. 존은 쑥스러운 듯 웃었다. 아니야, 얘야. 나는 네가 에밀리랑 결혼한다고 했을 때 정말 기뻤단다. 다만 바바라는 잠시 말을 멈추고 에밀리의 눈치를 살폈. 다만 뭐요, 어머니? 에밀리는 궁금한 표정으로 물었다. 다만 너희가 결혼하고 나니까 왠지 존을 뺏긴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 그래서 너한테 모질게 굴었던 것 같아. 미안하다, 에밀리. 바바라는 진심으로 사과했다. 어머니, 이제 와서 그런 말씀 마세요. 다 지난 일인걸요. 저도 어머니 마음 이해해요. 에밀리는 시어머니의 손을 따뜻하게 감쌌다. 그래, 엄마. 이제 우리 세 가족, 아니 네 가족, 행복하게 살아요. 존은 아기와 가족들을 바라보며 환하게 웃었다. 그날 이후 가족들은 더욱 화목하게 지냈. 존과 에밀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갔고 바바라는 든든한 지원군이자 친구로서 그들의 곁을 지켰다. 그리고 가끔 가족들은 케빈을 떠올리며 씁쓸한 웃음을 짓기도 했다. 그때 그 케빈이라는 사람 정말 나쁜 사람이었지? 그러게 말이에요. 어머니가 그 사람 때문에 얼마나 고생하셨어요. 하지만 그 일 덕분에 우리가 더 단단해진 것 같아. 안 그래, 여보? 그럼 당신 말이 맞아. 모든 일에는 다 이유가 있는 법이니까. 그렇게 가족들은 과거의 아픔을 딛고 서로를 의지하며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갔. 그들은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고 어떤 어려움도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 시간이 흘러 존과 에밀리의 아들 마이클은 씩씩하고 밝은 아이로 자라났. 바바라는 손자를 돌보는 일에 큰 기쁨을 느꼈고 마이클 역시 할머니를 잘 따르며 행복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 존의 사업은 날로 번창했고 에밀리 역시 육아와 일을 병행하며 바쁜 일상을 보냈. 그러던 어느 날 바바라는 존과 에밀리에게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을 전했다. 얘들아, 나 재혼할까 봐. 네, 재혼이요? 엄마, 그게 정말이에요. 존은 깜짝 놀라 되물었다. 그래, 너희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는 않지만 나도 이제 내 인생을 찾고 싶구나. 바바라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어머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는 어머니께 짐이 된 적 없어요. 에밀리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알아, 너희는 정말 좋은 아이들이야. 하지만 나도 이제 내 삶을 살고 싶어. 너희에게만 의지하며 살고 싶지 않아. 바바라는 단호하게 말했다. 존과 에밀리는 바바라의 결정을 존중하기로 했다. 엄마, 그동안 저희 키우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는 엄마의 행복을 찾으세요. 존은 어머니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어머니, 어떤 분이세요? 저희도 만나봬도 될까요? 에밀리도 궁금한 표정으로 물었다. 그럼 만나봐야지. 수잔 알지? 수잔 남편 친구인데 아주 좋은 사람이야. 이름은 조지라고 해. 바바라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다. 며칠 후 존과 에밀리는 조지를 만나 저녁 식사를 함께했다. 조지는 온화하고 자상한 성품을 가진 바바라와 비슷한 연배의 신사였. 그는 바바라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는 것처럼 보였고 존과 에밀리도 그를 마음에 들어했다. 어머니, 조지 아저씨 정말 좋은 분 같아요. 두 분 잘 어울리세요. 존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래, 얘야. 나도 그렇게 생각한단다. 조지 씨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해져. 바바라도 행복한 표정을 지었. 그렇게 바바라는 조지와 재혼을 약속했고 가족들은 모두 그녀의 행복을 축복해 주었다. 어머니, 저희 걱정은 하지 마시고 조지 아저씨와 행복하게 사세요. 에밀리는 진심을 담아 말했다. 그래, 에밀리, 고맙다. 너희도 항상 행복해야 해. 바바라는 며느리의 손을 꼭 잡았다. 결혼식 날 바바라는 아름다운 웨딩드레스를 입고 행복한 신부의 모습을 보였다. 존과 에밀리, 그리고 마이클은 진심으로 그녀의 결혼을 축하해 주었다. 엄마, 정말 축하드려요. 이제는 엄마의 행복을 찾으세요. 존은 어머니를 꼭 안아주었다. 어머니, 행복하게 사세요. 저희가 자주 찾아뵐게요. 에밀리도 눈시울을 붉혔다. 할머니, 결혼 축하드려요. 조지 할아버지랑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마이클은 천진난만한 목소리로 외쳤다. 바바라는 가족들의 축복 속에서 조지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다. 그녀는 더 이상 외롭지 않았고 존과 에밀리에게 짐이 되지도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찾았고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었다. 존과 에밀리 역시 바바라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했고 자신들의 가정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 어느 날 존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잘 지내시죠? 조지 아저씨랑은 어떠세요? 음, 잘 지낸단다. 조지 씨는 정말 좋은 사람이야. 나한테 얼마나 잘해주는지 몰라. 바바라는 행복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다행이에요, 엄마. 저희도 엄마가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니 정말 기뻐요. 존은 진심을 담아 말했다. 그래, 얘야. 나도 너희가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놓인다. 이제는 서로 의지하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살아가자꾸나. 바바라는 따뜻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존과 에밀리는 변함없이 서로를 사랑하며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갔고 바바라 역시 조지와 함께 노년을 행복하게 보냈다. 가끔씩 가족들은 모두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곤 했다. 그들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고 어떤 어려움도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되었다. 그들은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았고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행복하게 살아갈 것을 약속했다.